오늘은 염곡동 고급 주거단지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양재역에서 약 3.6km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도심 접근성이 매우 양호한 반면 구룡산 남측 자락에 위치하고 있어 도심 속의 전원생활을 즐길 수 있는 매우 희소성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특히 본 주택 뒤로는 더 이상 주택을 지을 수 없기 때문에 염곡동에서 제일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원생활을 생각하고 계신 분께서는 오늘 소개해드리는 단독주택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염곡동 염통마을 입구에서 바라다 본 마을 전경입니다. 이 마을에 오래전부터 살고 있는 원주민 주택도 있지만 정면으로 보이는 구룡산 자락 아래로는 주로 새로 지은 고급 주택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구룡산 남측 자락에 자리 잡고 있어 햇볕이 잘 드는 입지 여건뿐만 아니라 양재역까지 10분 이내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도심 속에 있는 전원주택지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 내부를 살펴보도록 할까요? 대문을 열고 들어가면 주차장이 있고 그 옆으로 10개 정도의 계단을 올라가면 잔디가 심어져 있는 정원과 잘 관리된 정원수가 방문객을 맞이합니다. 평창동이나 한남동 등 고급 주택들은 도로보다 약 2에서 5m 정도 높은 위치에 주택이 지어져 있어서 도로에서는 주택의 내부를 절대 볼 수 없는 보안성이 있는데 이 주택 역시 그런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2010년에 개축을 했는데 내부 인테리어는 다소 올드해 보이지만 지반 구조는 최근 신축하는 단독주택의 평면 이상으로 매우 감각적으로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2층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닫이 문을 열면 2층 계단이 나타납니다. 2층은 천정을 목재 노출로 인테리어 마감을 했습니다. 2층에는 거실과 방 3개, 화장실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베란다가 있어서 바베큐 파티, 일광욕, 자쿠지 설치 등 가족 구성원의 선호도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공간이 있어 주택의 활용도를 더욱 높입니다.
공용 화장실입니다. 부엌과 연결된 다이닝룸이 있는데 이곳은 마당의 정원과 연결이 되어 있어서 날씨가 좋을 때는 정원과 다이닝룸 사이에 있는 테라스에서 가족들 또는 지인들과 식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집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공간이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거실 역시 양쪽으로 난 창문으로 멋진 정원이 조망되며 외부로부터 프라이버시가 존중되는 아늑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집 밖 정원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오래 자란 멋진 소나무와 예쁘게 가꾼 여러 조경수가 잘 어우러져 있어서 단독주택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주택 한쪽 끝으로 정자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녀들이 어릴 때는 이곳에서 고기도 구워 먹고 많이 사용했으나 지금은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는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단독주택은 토지 면적이 약 135평이고 건축 연면적은 약 77평입니다. 매매도 가능하지만 현재는 보증금 8억에 월 800만원으로 반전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실내는 도배만 깨끗하게 해도 입주해서 살기에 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 규격화되어 있는 답답한 아파트에서 벗어나 푸른 녹지로 둘러싸인 넓은 전원주택에서 가족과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넉넉한 실내 공간이 있어 집에서 재택근무도 가능합니다. 도심 속의 전원생활을 누리고 싶은 분께서는 주저없이 연락주세요.